노출의 계절, 여름을 맞이해 폭풍 다이어트에 돌입한 사람들. 그러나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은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 지방을 없애고 탄력 있는 몸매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체질을 알면 다이어트가 쉬워진다? 반복되는 다이어트 실패는 그만! 내 몸 맞춤 체질 다이어트를 소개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동영상을 보며 운동에 열중하고 있는 김지수 씨. 다이어트를 위해 매일 아침 1시간씩 홈트레이닝을 한다고 하는데요. 운동을 마친 후에는 단백질 보충을 위한 닭가슴살도 빼먹지 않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까지만 해도 항상 50kg대를 유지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야식 먹고 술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몸무게가 갑자기 막 찌더라고요.
과거 늘씬한 몸매를 유지했던 지수 씨. 생활 습관이 나빠지면서 체중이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제가 옛날에 입었던 바지고요. 이게 지금 요즘에 입는 바지인데 지금 차이를 보면 한 요 정도? 이렇게.
허리 사이즈도 확연히 늘었습니다.
지금 매일 홈트하고 있고요. 아침 빼고는 거의 닭가슴살로 식단 조절하고 있는데도 살이 많이 안 빠져가지고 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고민 해결을 위해 그녀가 찾은 곳은 한의원인데요. 생활 습관을 알아보기 위한 설문과 체성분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이어서 맥박의 성상을 살피는 맥진을 통해 지수 씨의 체질에 맞는 침치료가 진행됐는데요.
지금 놓는 침은 팔체질 침이라고 하는 건데, 맥상을 통해서 체질 진단을 한 다음에 그 체질에 맞는 혈자리들을 자침해드리는 거거든요. 했습니다.
지수 씨는 어떤 체질을 갖고 있을까요?
네, 체질 진단 결과 지수 씨는 저희가 목양 체질로 진단을 했어요.
목양 체질?
체질이란 사람이 선천적으로 타고난 장부 기능의 강약이 있다고 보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간이 더 강하고 폐가 더 약하다 이런 식으로 장부 기능의 그 균형들이 선천적으로 타고나기를 상대적으로 조금 더 강한 장기, 상대적으로 조금 더 약한 장기가 있다라고 해서 그 계통에 따라서 분류를 하고 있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체질은 목양, 목음, 수양, 수음, 토양, 토음, 금양, 금음 8가지로 나뉘는데요. 지수 씨에게 맞는 다이어트법은 무엇일까요?
목체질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흡수 기능이 발달한 체질이기 때문에 탄수화물의 섭취는 최대한으로 줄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동물성 단백질 섭취를 늘려주시는 게 기본적인 식단에 도움이 되세요. 그리고 땀을 흘리는 그 활동들이 유익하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을 하더라도 강도가 조금 있는 정도, 땀이 전신적으로 날 정도의 강도 있는 유산소 운동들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체질 파악 후 한방 다이어트 프로그램이 진행됐는데요. 약한 전류가 흐르는 미세한 전기침을 복부 혈자리에 놓고 전기 자극으로 지방을 분해하는 전기침 치료입니다.
이곳에선 환자의 체질에 맞는 한약을 직접 제조한다고 하는데요. 체내 독소와 노폐물 제거에는 어떤 한약재가 도움될까요?
네, 지금 탕약에 구성되어 있는 약재 중에 의이인은 율무라고도 우리가 불리는데요. 율무 같은 경우는 포만감을 유지하고 부종을 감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약재고요. 신곡이나 나복자 같은 약재들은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물질들을 빠르게 배설시켜서 좀 위장관을 가볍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되고요.
쓴맛이 적어 섭취에 부담이 없고 체질에 맞춰 처방되기 때문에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답니다. 체질별 식단과 운동법 상담까지 한방 다이어트 프로그램 어떠셨나요?
체질별로 식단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운동요법은 어떤 게 있는지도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앞으로 다이어트 하는데 원장님 말씀대로 좀 많이 병행을 해보려고 해요.
체중 감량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내 몸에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겠죠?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고 향후 지속 가능한 식이습관을 정립해서 건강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여름 체질 분석을 통한 맞춤 다이어트로 건강한 몸매를 되찾으시길 바랍니다.